안녕하세요. 이드니크 커피 바리스타 최병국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커피는 사고 싶은데 무슨 커피를 사야 하는지 오늘 여러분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도 와, 이 커피다 하면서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현직 바리스타가 알려주는 실패하지 않는 원두 고르는 다섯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나라별 제철 시기입니다. 커피는 과일이다. 네, 진짜예요. 우리가 마시는 커피는 커피 체리라는 열매에서 나온 씨앗입니다. 말 그대로 과일 씨예요. 자, 그럼 과일이면 뭐가 중요할까요? 그렇죠. 제철. 나라별 제철 시기가 달라요. 브라질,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각 나라에서 자주 재배되는 원두들의 수확 시기와 품질을 알면 어떤 시기에 어떤 커피가 맛있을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이런 정보를 알면 여러분의 커피 선택이 한층 똑똑해집니다. 과일이 제철일 때 달듯 커피도 제철일 때 향이 터진다. 제가 나라별 생두 수확 시기와 추천 음용 시기를 표로 만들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바로 신선도입니다. 커피는 굉장히 예민한 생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원두라도 시간이 지나면 맛과 향이 쉽게 죽어요. 그래서 로스팅 날짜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일반적으로 로스팅 후 삼 일에서 삼 주 사이가 가장 맛있고 그 이후에는 점차 맛이 떨어집니다. 만약 로스팅 날짜가 오래됐다면 주문 후 로스팅해주는 곳에서 사는 게 가장 좋고, 구매하는 원두가 언제 가장 맛있는지 생산자에게 물어본다면 추천 degassing 일자도 알려주실 거예요. 세 번째, 가공 방식이에요. 요즘에는 나라별 맛 차이보다 가공 방식에 따른 맛 차이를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대표적인 가공 방식으로 natural, washed, honey, 무산소 발효가 있어요. 그중 첫 번째 내추럴 가공 방식은 가장 오래된 정통 방식입니다. 여러분, 고추 말려보셨죠? 수확한 커피 체리를 고추 말리듯이 그대로 말려요. 씨앗을 빼지 않고요. 햇볕 아래서 며칠씩 건조하면서 과육의 당분이 씨앗 안으로 스며듭니다. 맛은 진하고 무겁고 과일향이 화려하게 퍼집니다. 딸기잼, 블루베리, 건포도 같은 단맛이 과일향으로 나는 게 특징이에요. 바디감이 강하고 산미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발효취는 조금 더 느껴질 수 있어요. 다음은 washed 커피입니다. 과육을 다 제거하고 씨앗만 물에 씻는 방식이에요. 물로 씻는다, 의미 그대로예요. 맛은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 산미가 도드라지고 커피 본연의 특성이 잘 살아납니다. 와, 커피가 이렇게 깔끔한 맛이구나 느껴지죠? 산미 좋아하시거나 드립커피로 깨끗한 맛을 원하신다면 washed 커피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엠지세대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공 방식이 이 washed 커피예요. 다음은 허니 프로세스입니다.
허니 프로세스는 washed처럼 과육을 제거하지만 끈적한 점액질, 뮤실리지만 남겨두고 말리는 방식이에요. 이 점액질이 당분이라 숙성 과정에서 꿀 같은 단맛이 생깁니다. 맛은 단맛과 산미의 밸런스가 훌륭해요. 약간의 과일향, 캐러멜, 꿀, 설탕 같은 느낌까지 납니다. 깔끔하면서도 살짝 달달한 커피 좋아하시면 딱이에요. 마지막으로는 무산소입니다. 말 그대로 산소를 차단한 채 발효시키는 방식이에요. 통 속에 커피 체리를 넣고 밀폐한 후 특정 시간 동안 발효를 유도해요. 마치 와인처럼 복잡한 향기가 생깁니다. 맛은 향이 정말 독특해요. 약간 향수 같고 발효된 과일 느낌도 나요. 신맛, 단맛, 와인 같은 복합적인 풍미가 폭발합니다. 초보자에겐 낯설 수 있지만 알면 헤어나오기 힘든 매력. 스페셜티 카페에서 자주 볼 수 있고 내가 오늘 색다른 경험해보고 싶다면 꼭 시도해보세요. 네 번째는 커핑 노트입니다. 여러분, 원두 고르실 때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라즈베리, 레몬그라스, 플로럴. 커피 라벨에 적혀 있지만 사실 무슨 뜻인지 모르고 넘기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커핑 노트란 한마디로 말하면 커피에서 실제로 느껴지는 향과 맛의 묘사입니다. 예를 들어 블랙베리, 오렌지, 초콜릿, 이건 커피에서 그런 향미가 느껴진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과일을 넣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입맛에 맞는 커피를 찾는 가장 빠른 단서가 바로 이겁니다. 좋은 커피 브랜드는 이렇게 커피의 특징을 보여주는 커핑 노트를 공개하죠. 그리고 실제로 저는 좋은 브랜드 커피숍에 가서 커핑 노트를 보고 노트에 나온 맛을 기억하면서 커피 실력을 많이 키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로스팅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시는 커피는요, 사실 언제 얼마나 볶았느냐가 맛이 결정됩니다. 진짜예요. 비싼 원두 사놔도 로스팅 포인트가 안 맞으면 아, 왜 이렇게 밍밍하지? 혹은 왜 이렇게 쓰지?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자, 그럼 로스팅 포인트가 뭔지 딱 정리할게요. 커피 생두 처음엔 영록색이잖아요. 근데 이걸 불에 볶으면 노랗게, 갈색으로, 그리고 점점 어두워져요. 그 색이 깊이에 따라서 light, medium, dark 이런 이름이 붙는 겁니다. 이걸 로스팅 포인트라고 해요. 말 그대로 볶음 정도입니다. 보통 두 가지 방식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색감 기준으로 구분하고, 두 번째는 업계에서 많이, 많이 쓰이는 용어가 있습니다. 너무 길어서 제가 보기 좋게 표로 만들었으니 확인해 주세요. 근데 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맛을 바꾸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자, 로스팅 포인트가 라이트에서 다크로 가면 커피에서 나는 향도 바뀌고요, 맛도 완전히 달라져요. 먼저 커피 향은 크게 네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유기 반응. 생두가 살아있을 때 내부에서 효소 반응이 일어나서 생기는 향이에요.
꽃, 레몬, 복숭아, 사과, 꿀 같은 상큼하고 화사한 향들이 있죠. 이건 라이트 로스트 근처에서 잘 나옵니다. 볶음이 너무 깊어지면 이 향은 금방 사라져요. 두 번째는 갈변 반응. 로스팅하면서 당 성분이 열에 의해 변하면 생기는 향이에요. 바닐라, 버터, 캐러멜, 초콜릿, 구운 아몬드, 딱 미디움 로스팅 구간에서 많이 납니다. 고소하고 달콤하고 밀도 있는 향이에요. 세 번째는 건열 반응. 이건 불에 직접 태워지는 느낌, 삽목, 정향, 메이플 시럽, 담배 같은 진하고 묵직한 향입니다. Dark roast, French, Italian 구간에서 많이 나요. 약간 탄 듯한 느낌, 스모키한 향이 강해지죠. 네 번째는 향 결점이에요. 이건 사실 나면 안 되는 향이에요. 생두가 변질됐거나 로스팅을 너무 과하게 했을 때 생깁니다. 그 지푸라기, 가죽, 고무, 의약품 냄새 같은 불쾌한 향들. 이건 바로 걸러야죠. 커피에서 이런 냄새가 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스팅 포인트가 가장 중요해요. 유기, 갈변, 건열, 결점. 이 순서로 향이 바뀌고요. 맛도 이렇게 변합니다. 신맛, 단맛, 쓴맛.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생두가 과일향이 강한 유기향 위주다? 그럼 라이트 로스트로 볶아야 향이 살아있어요. 근데 그걸 다크로 볶잖아요? 그러면 과일향은 다 날아가고 그냥 쓴 커피가 돼버려요. 그 생두가 가진 특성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반대로 초콜릿 향이 매력적인 생두는 미디움이나 풀 시티 쪽으로 살짝 깊게 볶아줘야 맛이 살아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생두가 가진 개성과 향미를 잘 살릴 수 있는 포인트에서 멈춰야 한다. 그래야 진짜 맛있는 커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두 살 때 로스팅 포인트 꼭 확인하세요. 정리하자면 원두를 고를 때 중요한 점은 나라별 제철 시기, 신선도, 가공 방식, 커핑 노트, 로스팅 포인트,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면 여러분의 커피 선택이 한층 더 쉬워지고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꿀팁을 하나 더 드리면 이름에 씨오이가 들어간 커피와 이름이 긴 커피는 그만큼 많은 정보가 담겨 있으므로 더욱 맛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정보 도움이 되셨죠? 여러분, 커피에 제철이 있듯이 유튜브에도 제철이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감사합니다.